안녕하세요. 호치민 생활입니다. 아, 제가 이 호치민이 아니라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, 돌아온 이유는 이제 생활비 마련차 다시 들어왔습니다. 아, 호치민에서 사실 베트남 여성하고의 결혼을 생각하고 이제 호치민으로 갔는데, 음, 생각처럼 이제 잘 되지 않았어요. 그리고, 어, 제가 거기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좀 무의도식의 비슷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, 제 시간이 그냥 허투루 흘러가는 거에 대한 좀 죄책감 플러스 한국에 공과금 나갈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신경 쓰이는 것들이 항상 있었습니다. 거기 머무를 때에도. 그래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고, 어, 베트남에는 뭐 베트남은 편한 곳이죠. 저한테는 뭐 제 이의 고향이라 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제가 배민 그 배달의 민족 그 배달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반 회사의 개념으로 출퇴근 개념이 없고 제가 그냥 나가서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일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돌아올 수가 있는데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번에도 이렇게 한국에 돌아와서 또 다시 또 배민 일을 하기 시작한 거고요. 어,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베트남 정부에서 삼월 십오일 날에 전격적으로 이제 문을 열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월 한 중순쯤에 한 달 정도 지켜보다가 사월 중순쯤에 베트남으로 다시 가서 아, 베트남에서 내 인생 반려자를 만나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서 있었는데, 아, 최장 삼 개월 이상 머문 적은 없습니다. 삼 개월이 되기 전에 한국에 한번 갔다가 한국에서 한, 한 달, 두 달 배민 일을 또 해서 생활비를 마련한 후에 다시 또 베트남으로 들어가서 한 달 아니면 두 달 이렇게 있어 봤는데 뭐 그렇게 일 년이 벌써 흘렀네. 일 년하고도 훨씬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이게 어떤 뭐 경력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시간만 계속 흘러가는 거거든요. 어, 그리고 사실 한국에서 뭐 여성들을 많이 만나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또 제가 재단을 하고 또 정의를 내리고, 아, 이제 한국 여성들하고는 좀 결혼이 현실적으로 힘들겠구나. 내 나이와 직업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라는 이유로 이제 베트남에 가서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베트남 여자하고 그 사귀면서 살아보면서 종국에는 이제 결혼까지 하려는 그런 생각으로 거기를 갔던 것인데, 이게 한 가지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어, 거의 모든 베트남 여성분들, 뭐 이제 좀 정신이 제대로 온전한, 본인이 돈을 많이, 많이 버는 직업이든지 아니던, 아니든지 그래도 정신이 온전하고 자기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여성은 한국에 가서 뭐 이렇게 장밋빛 미래를 꿈꾸고 그러지 않더라고요. 자기가 그냥 만난 남자가 성격 괜찮고 자기 잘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면 같이 이렇게 살면서 베트남에서 사는 거를 더 선호합니다. 네, 실제로 이번에도 한 다섯 명 정도 만나봤는데 다 비슷한 반응이었어요. 한국에 대한 동경이나 호감은 있어 보이는데 거기 가서 삶을 산다? 그냥 여행 한 번 정도 가는 거, 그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 가서 뭐 살고 이런 거는 그런 뭐 얘기를 제가 해보니까 그냥 피식 웃어요. 피식 웃고 그냥 그 얘기를 자꾸 흘려보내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벌써 제가 베트남어 공부를 하겠다고 처음 베트남에 간 게 이천십칠 년 유월인데 그때로부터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, 지금. 예, 육 년이란 시간이 흘렀으니까 육 년 동안 그 베트남 여성분들의 또 삶의 과-, 가치관이나 이런 것도 좀 변화가 있었겠죠. 제가 그 인사대 다닐 때 그때만 해도 서른아홉 살이었으니까 지금은 마흔다섯이고 서른아홉 살이었으니까 그때만 해도 쟤는 좀, 저는 좀 젊었고, 그리고 그때 많이 상대했던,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만났던 베트남 여성분들은 인사대 학생들 혹은 인사대 학교에 공부하러 온, 한국어에 관련해서 관심이 많아서 공부하러 온 그런 베트남 학생들, 유학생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 유학생들이 한국에, 한국을 바라보는 어떤 그 기준이나 가치관하고 지금 육 년이 지난 후에 그 기준, 기준하고 가치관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. 아, 그래서 뭐 일단은 지금 배민일을 하면서 다시 베트남에 다시 돌아간더라, 돌아간다 하더라도 경비를 좀 모아야 될 것 같고 해서, 어, 채널에 제목을 좀 바꾸고 한국 생활 그리고 뭐 배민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, 어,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방향으로, 어, 이 채널을 좀 끌고 나가 보려고 합니다. 예. 이걸 없애고 또 다시 뭐 새로운 걸 만들어 가지고 하는 방법은 저는 좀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스물다섯 분의 구독자분들이 별 볼 일 없는 변변치 않은 저 개인적인 이런 스토리를 봐주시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는데, 어, 그분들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고, 음, 그래서 제가 뭐 베트남에 돌아가겠지만 지금 경비 문제라든지 거기에서 뭔가 좀 안 풀려서 일시적으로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네, 그 사이 기간 동안 뭐 채널에 업로드도 안 하고 계속 이렇게 방치하듯이 놔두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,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 심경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유튜브 편집하고 뭐 자막 넣고 이런 것도 좀 배워가지고 앞으로는 좀 경, 경직되지 않은 그런 영상을 만들어가지고, 어, 올려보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